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확실하게 믿고 사랑하여라. 지난날 하나님이 너 죽음에서 구원하시고 살리심을 인정하라. 신하라. 확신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에게 와서 성령과 주 함께 또 행하시며 말씀해 주시고 너희가 기도하고 약속한 것을 꼭 이루게 해준다. 기도한 거. 그리고 천지만물 창조하시고 성령과 성자 그 하나님이 지금 너와 함께한다. 그 하나님, 천지만물 창조하신 하나님, 그 어마어마한 힘과 능력을 하신 하나님 있잖아요. 그것을 하나님은 어디다 우리들에게 쓰는니다. 그런 힘을. 알겠죠? 능력을, 권세를. 그가 오늘도 우리를 구원도 해주시고 환난에서 함께 하시고 사랑도 하시고 하신다. 노아 때 하나님 함께한 거, 아브라함 때, 모세 때, 다윗 때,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때 함께 하신 것, 성령이 우리와 함께한 것, 이것을 그대로 지금도 함께한다는 걸 믿어라. 그 하나님이 지금 함께하겠다는 것입니다. 무시무시하고 어마어마하잖아요. 이런 걸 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는 확신을 가져라 그러죠. 그러면서 성경에도 여러 군데 많이 했습니다. 너무 많아요. 하나님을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길을 지도하실 것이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믿어주면은 하나님이 해줄게. 그것입니다. 이것을 잊어버리지 말고 들어야 돼요. 하나님에 대한 확신, 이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알겠어요? 하나님이라는 확신. 확신이 뭔가 아니, 하나님을 믿어주는, 믿는 것. 확실히, 온전하게. 이거입니다. 알겠어요? 하나님을 증거로 오늘 나타났어요. 하나님, 하나님 증거 못하잖아. 그죠? 증인을 통해서 증거. 나는 증인이에요. 쉬운 말로 늘 증거를 확실히 해야지. 오늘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의 큰 모순 중에 하나는 하나님과 성령과 성자 주를 믿, 믿기는 하는데 태양같이 뜨겁게 확신하지 못하고 믿는 것입니다. 이것이 큰 모순입니다. 그로 인해 신앙이 약해지고 힘들고 믿어도 곤고하고 기쁨이 별로 없고 그럭저럭 하다 끝나고.
확신이 약해. 이 목사님들, 지동이 목사님들도 많이 만나본 편이에요, 지도자라. 근데 그, 그렇게 청룡속에 외쳐도 나중에 와서 신앙을 그냥 그럭저럭 하고 안 믿게 되고, 그리고 또 다 타종교로 또 가요. 기독교 아닌 타종교, 우상의 종교로도 가고 많이 봤습니다. 야, 하나님 신앙이 뭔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대한 확신이에요. 사람의 위력, 권능, 권세가 무엇이냐? 전능자에 대한 확신 하나만큼 없는 것입니다. 거기서 힘이 오는 거예요. 권세와 능력과 권능이 거기서 오는 거예요. 확실히 믿어야 전능하신 하나님이 힘도 오고 사랑도 충만하게 받게 되고 자기도 사랑을 충만하게 할 수 있고, 그 하나님과 성령과 성자를 믿으며 기쁨 충만, 좋아하고 영광 돌리는 것이 스스로 화산처럼 폭발한다는 것입니다. 중고등부, 유초등부 선생님이 하나님 대해서 막 확신을 더 갖게 된 것은 중고등부 때였습니다. 그냥 호기심 많을 때 막 대동산까지 쫓아가고 얼마나 극성맞은이지 미쳤다고 할 정도로 그렇게 극성맞게 믿었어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극성맞게 하나님을 믿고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아니, 그때 예수님 막 맨날 엄살 떨고 예수님께 다 맡겨버리고 귀찮으실 정도로 했어요. 무슨 아이가 남, 여자도 아닌데 신앙 알고 본 게 신앙에는 남자 여자가 무조건 상대면 다 신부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기를 바랍니다. 믿습니까? 자, 그러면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정말 가져야 되겠구나. 이건 이제 알았어요. 그죠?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그동안 확신을 못하고 확실히 믿어지지 못한 것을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 성령님, 정말로 죄송합니다 하자고 하나님 말씀했어요. 그래야 그게 회개예요. 회개라는 건 밤새도 울고 자는 것도 회개지만 간단한 회개가 있어요. 확실하게 신하고 인정하며 할 때 그게 회개니라. 더 확실한 회개는 그렇게 안 하는 것이니라.
자, 그러면 이제 확신하는데 뭘 보고 확신하는 거니? 첫째는 자기, 자기에게 하나님이 해준 것 갖고 확신하는 거예요. 이건 양심적이고 논리적이고 현실적입니다. 자기에게 해준 만큼만큼은 대해줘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해준 만큼 우리는 시인하게 되고 확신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보여. 사람 같으면 뭘 주면 바로 아는데 하나님은 안 보이니까 몰라. 그래서 연구를 했는데 인간이 못한 것을 이루어질 때는 와, 나 신이 도왔다 그래줍니다. 해주죠. 인간이 하지 못한, 본인이 하지 못한 단계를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 나 도와줘 감사합니다 해줘요 그냥. 그렇죠. 꼭 죽을 환경에서 사는 것, 그것은 인간으로서는 의학적으로도 안 되고 어떤 사람도 안 되는 걸 해준 거예요. 사람도 아무도 없었으니까. 선생님부터도 죽을 고비 살았을 때 아무도 없었어요. 살릴 사람 없어. 근데 그때 하나님 나 불렀죠. 살려달라고. 예수님도 부르고. 근데 그것을 잊어지잖아요. 이건 하나님이 확실히 한 거예요. 그걸 갖고 확실히 믿는 것입니다. 확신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외에도 하나님이 사랑하면은 사람이 하는 일을 도우셔요. 사랑하니까. 사람보다는 그 정의, 인정이, 사랑이 크지 않겠냐. 부모보다 더 크지 않겠냐, 하나님이니까. 부모도 사랑하는 자도 친구도 자기가 흔히 할 수 있는데 도와주죠. 아, 내가 할 수 있는데, 야, 네가 할 수 없어서 도와주는 게 아니라 좋아서 도와준다. 내 심정을 알아라. 어, 그럼 도와줘. 같이 하자 그러죠. 이와 같이 하나님이 전지전능한 하나님도 우리들이 할 수 있는데 도우신 것을 확신해야 됩니다. 요걸 다 합하고 이제 믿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내가 못한 일 도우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두 가지를 묶어서 보고 하나님을 확신하는 거예요. 믿는 거예요. 있다, 존재한다, 확실하다, 확실하다고 믿는 거예요. 여러분들 해봤어요? 꼭 해야 된다. 오, 기도하는데, 여기서 기도하는데 한 장면이 쫙 보이는 거예요. 어떤 여자가 내 앞에 누워있어요. 이렇게 하늘만 쳐다보고 눈을 뜨고 나한테 하는 말이에요. 사람들은 나를 이지가도 말이 많다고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다고 하고 자꾸 하는데, 선생님은 나를 어떻게 봐요? 그래. 그 내가 딱 보니까 맘대로 하면 안 좋고 말 잘못하면 안 좋고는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을 가지고 딱 보면은 뭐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완벽하다고는 볼 수 없어. 그래서 아, 이런 걸 갖고 사람들이 말을 더 크게도 하고 흠을 잡는구나 하고 하고서 아, 빨리 좀 말해봐요. 솔직히 그냥 나오는 대로 해요. 그래. 힘이 하나도 떨어져서. 사람들은 그렇게 봐도 나는 너를 믿는다. 너는 그렇지 않아. 그랬더니 더 이상 말이 없어. 나는 됐어. 그러니까 막 얼굴이 막 변하고 옷이 변하면서 쫙 변해서 일어났어요. 일어나더니 힘이 있어서 하는 말이, 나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며 열심히 하나님 보내는 사명도 믿고 열심히 인생을 살게요. 감사하고 사랑해요 하고 스르르 사라졌어요. 이것을 또 해석해야 돼. 이거, 이것만 보고 좋은 것이 아니라 이건 어떤 의미로 보여줬을까? 하나님을 있는데 없다고 하고, 하나님은 오해하고, 하나님은 나를 안 도와줬고 힘든데 그런 사람도 있다. 그럴지라도 그럴지라도 나는 믿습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나는 너를 믿는다. 이렇게 해주라는 것이구나. 하나님에게도 사명자에게도 형제들에게도 다 해주라는 거구나. 해건 사람도 이러하거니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도 어찌하겠냐. 그렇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이렇게 저렇게 하시더라도 하나님 사랑의 공고자이십니다. 절대자십니다. 의로우신 일 점 일억도 흠이 없으신 존재자십니다. 사람이 그렇게 생각할 뿐이죠. 역대의 사명자들도 많은 말을 많이 했습니다. 모세에게도 여호수아에게도. 그렇지만 실제는 물론 사람이기 때문에 문제도 있었지만 하나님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며 행한 자들입니다. 이렇게 하라는 것이구나. 사람들도 보면 모순이 있지만 나는 너는 믿는다 이렇게 하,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계심을 내가 깨닫고 하는 게 그러하니라 그랬습니다.
이 부자가 되어 살아도 기뻐하고 좋아하며 기쁨으로 살지 못하면 그냥 초가삼간집에 살면서도 희망을 누리며 앞으로 잘 되고 자면서 사는 것만 못합니다. 또 자기가 사랑하는 그 사람과 살면 너무 좋겠다 해서 같이 결혼해서 살아보기도 하고 또 결혼 안 해서 애인 그저 살기도 하고, 그러나 그 바라던 때와 같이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살지 못하면 그냥 보통 사람과 서로 재밌게 사는 것만 못하다 그거예요. 왜 그런 거 아니에요? 물건도 집도 환경도 사람도 처음에는 얻고 기쁨이 충만하고 사랑하고 자랑하고 기뻐 세월 가는지 모르고 삽니다. 그러다가 그것을 식었을 때는 보람도 적고 기쁨도 적고 사랑도 적고 보통이 돼버립니다. 신앙도 어떻게 기도도 하고 어떻게 사냐에 따라 다르지 여러분들이 학이 달렸습니다. 내가 막 열심히 기도하고 좋아하고 할 때는 예수님도 세마포 입고 깨끗한 옷 입고 웃으면서 예쁘게 멋있게 보이고, 또 내가 기도도 않고 낙심하고 할 때는 내가 믿고 사는 예수님도 그렇게 나와 같이 근심으로 보이더라고. 처음에는 전부 신앙이 불붙어 좋아했는데 처음 신앙 버리고 처음 사랑 버리게 되면은 보람도 없고 가치도 없고 사랑도 식고 무미하게 되고 자기 주관이 딴 일로 바뀌게 되고 막 그렇게 됩니다. 좋아야 가치를 항상 않고 좋아야 안 뺏겨요. 좋아하고 사랑해야. 그것은 언제를 기점으로 하느냐, 출발점. 여러분들도 한번 일생 동안 살면서 뭘 원하고 바라던 것이 얻은 것도 있을 거야 아마. 그것을 얻었을 때 바로 출발점을 기점으로 해서 하나님께서는 측량대를 거기다 결정한다는 거예요. 쉬운 말로. 측량 기점 딱 거기서부터 출발했을 때 기뻐하고 즐거운 마음을 상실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귀히 여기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면 생각이 달리 돌아가게 운명이 뒤바뀌게 되나니 이걸 깨닫고 살려야 하느니라. 하나님은 처음 사랑을 상실하면 책망하고 뺏긴다 그랬어요. 그래서 촛대를 옮기고 너무 꼴뜨게 한다 그랬습니다. 가치를 깨닫지 못하면 같이 가지를 못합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다시 마음만 찾으면 돼요. 마음을 귀하게 여기고 가치 있게 여기고 하면 다시 찾아지는 거예요. 이것은 안 변합니다.